수원을 대표하는 대장항문외과 의원 장편한외과의 엉덩이대장 이성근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치루 얘기를 할 텐데요. 그래서 치루가 되게 생소했을 텐데 어렵지는 않으셨어요?
사실 치핵과 치루가 어떻게 그 차이가 있는 건지 명확히 모르겠는데요.
맞아요.
원장님께서 이렇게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대장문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들한테 치질과 치루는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치핵은 탈출되는, 부풀어서 튀어나오는 혹 같은 질환인데, 치루는 염증이 생겨서 염증이 옆으로 터져 나오는 고름이 생기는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고요. 항문괄약근의 바깥쪽으로 터지는 거고, 치질은 항문괄약근보다 안쪽으로 튀어나오는 완전히 다른 질환인데, 치루는 쉽게 얘기하면 항문샘에서 염증이 생겨서 그 염증이 옆으로 파급이 돼서 옆으로 번져서 터져 나오거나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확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아까 치핵의 경우에는 그 모든 경우에 수술이 필요하진 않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치루도 모든 경우에 수술이 필요하진 않은 건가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치료 방법도 치루는 명확합니다. 무조건 수술입니다. 치루는 진단이 되면 수술을 추천드립니다. 이 치루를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치루가 맞다고 결론이 나면 수술하시는 게 맞습니다. 치루는 수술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약하고 연고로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옆으로 더 심해져서 번져서 단순 치루가 복잡 치루가 되고 표재성이 심부로 더 진행이 돼서 나중에 더 고생을 하시고 수술하고 나서 합병증이나 재발 위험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치루는 진단되면 수술하자. 치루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크게 세 가지를 걱정하시는데, 첫 번째는 치루가 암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치루는 오랫동안 방치하면 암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치루 합병증에 대한 그런 걱정이 많죠. 뭐 변실금이 생길 수 있다. 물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걱정 많이 하시고, 세 번째는 재발 때문에 걱정하는 경우도 많으세요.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치루는 재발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세 가지를 걱정을 많이 하시죠.
치루가 암이 될 수 있다고 하신 건 대장암이 될 수 있다는 말씀.
치루암이 될 수 있어요.
아, 치루암이요?
<clears throat> 자, 대장이랑 항문은 완전히 다른 개념인데요. 항문은 우리가 보는 이렇게 항문 주위나 항문관이 진짜 몇 센치 안 되는 구간이고요. 대장은 전체를, 그래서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원래 발생학적으로도 좀 다른 개념인데, 어쨌든 항문과 대장은 좀 다르고 치루는 치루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치질이 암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치루는 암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확률적으로 드물기는 한데요. 그래서 치루는 오랫동안 방치하면 안 되는데, 근데 왜 치루를 오랫동안 방치를 해서 치루암까지 가는 줄 아세요?
왜요?
염증이 터지면, 염증이 생겨서 배출이 돼버리면 증상이 없어져요. 그래서 다 나았다고 생각해요. 보통 우리가 이게 피부에 고름 같은 거 생기고 터지고 나면 좋아지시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아물고 하면은 다 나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항문에 염증이 생겨서 고름이 터지면 다 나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괜찮아 라고 얘기하고 그냥 그렇게 방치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항문 주위에 터져나온 구멍이 있어요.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두 번째는 항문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항문을 잘 안 보세요. 치질이 막 3기, 4기 엄청 심하게 튀어나온데도 그건 모르고 지내시는 분도 많으시고, 원래 그렇게 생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치루 때문에 밖에 이렇게 구멍이 생겨서 그쪽으로 분비물이 나와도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뭐 닦을 때 휴지도 안 보시면 진물이 나오는지도 모르시고 뭐 그렇게 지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방치하면 치루는 암이 될 수 있는데 어떻게 치루암이 될 때까지 그렇게 방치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가능한 일입니다. 항문에 관심을 좀 가져주세요.
듣다 보니까 또 궁금증이 많이 생기는데요.
네.
그럼 치루는 수술을 하지 않고 자연적으로 치료는 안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런 오해들이 좀 많으시고, 또 그렇게 홍보를 하는 곳도 있으세요. 제가 방송이라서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그렇게 하는 문구도 있기 때문에 뭐 이거 먹으면 없어진다, 이거 이렇게 치료하면 없어진다라고 광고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정말 무분별한 정보를 잘 감별하셔야 되고요. 어느 병원에 가셔도 어느 항문외과에 가셔도 치루는 수술을 추천하실 겁니다.
혹시 그러면 원장님, 이 치루가 생기는 원인이 있을까요? 예방법 같은 것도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게 사실 되게 어려운 질문이고, 근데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요. 치루도 사실은 이유 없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치루로 진단되시고 수술하신 분들이 이제 또 재발될까 봐 걱정을 하니까 어떻게 하면 치루가 재발 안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 치루가 재발 안 되려면 원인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물론 교과서적으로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과음, 술, 면역기능 저하, 뭐 컨디션 난조, 당뇨, 염증성 장질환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서 그런 상황을 예방하는 게 예방수칙이긴 하지만 그래도 원인 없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뭘 잘못해서 생긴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확률적으로는 거의 8, 90%가 남자거든요. 그래서 남자 호르몬이랑 연관이 좀 있고, 또 항문샘에서 염증이 생기는 게 시작인데 남자들은 항문샘이 좀 깊은 편이라서 그래서 염증이 좀 잘 생긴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원인은 그렇고요. 그럼 예방법도 마찬가지인데 세 가지를 강조하죠. 저는 첫 번째는 과음. 과음.
술을 많이 드시는 게 결정적인 영향이 좀 있고요. 두 번째는 설사입니다. 설사하고 연관이 되게 많아요. 치루는, 항문 농양은. 그래서 대부분 치루 때문에 고생하시고 오시는 분들한테 어떤 상황 때문에 언제부터 그랬냐라고 여쭤보면 대부분 술 마시고 설사한 다음날 항문이 아프다, 이렇게 항문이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과음하지 마시고 설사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강조드리고 싶은 세 번째는 당뇨나 염증성 장질환이죠. 그래서 당뇨가 있거나 염증성 장질환이 있으면 치루가 잘 생기고 재발도 잘하기 때문에 당뇨 있는 분들은 당 조절하셔야 되고요. 염증성 장질환은 어떤 건지 모르시죠?
네.
대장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되게 좀 흔하지는 않지만 요즘 좀 많아지고 있는데, 염증성 장질환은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 같은 대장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 때문에 항문에도 또 염증이나 치루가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장 내시경을 다 치루 다 완치되고 나서 대장 내시경을 하셔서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다. 크게 세 가지를 강조드리고요.
원장님께서 말씀 중에 복잡 치루라는 걸 말씀해 주셨는데요. 혹시 이건 어떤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복잡한 겁니다. 네, 복잡 치루는 <laughs> 복잡한 겁니다. 단순 치루와 복잡 치루로 나뉘는데, 단순 치루는 길이 하나인 거죠. 길이 단순한 겁니다. 그러니까 치루라는 게 항문샘에 염증이 생겨서 염증이 옆으로 번지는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길이 하나인 거죠. 그런데 치루는 빨리 수술해야 된다라고, 무조건 수술해야 된다라고 강조하면서 제가 진행되면 합병증이 생길 수 있고 재발률이 더 높아진다고 얘기했는데, 진행이 돼서 옆으로 이렇게 길이 더 많아지는 거죠. 염증의 길이 옆으로 분지가 되면서 많아지거나 또는 여러 개가 생기는 거를 복잡 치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복잡 치루가 생기면 진짜 복잡해집니다. 일단 수술이 힘들고요. 재발률이 높아지고요. 합병증이 생길 확률도 생기고 특히 변실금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루로 진단됐을 때 이제 공부를 좀 하고 오신 분들은 제일 먼저 질문이 단순 치루예요, 복잡 치루예요? 라고 여쭤보는 거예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단순 치루가 복잡 치루가 진행이 안 되게 빠른 조치가 필요하다. 치루는 암이 될 수 있으니 암 되기 전에 수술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암이 되기 전이라도 단순 치루가 복잡 치루가 되기 전에 수술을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뭐 빨리 하자고 얘기하는 게 갑자기 심해질 수도 있거든요. 갑자기 번질 수도 있어요. 언제 어떻게 번질지 몰라요. 빠른 시간에 바로 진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진단이 되면 복잡 치료로 되기 전에 수술을 빨리 하셔야 되고요. 복잡 치료가 되면 수술도 복잡하지만 이제 합병증이 생길 확률과 재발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빨리 하시는 게 좋겠다.
치루는 무엇보다 조기에 발견해서 빠르게 진찰받고 또 치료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원장님께서 치루와 관련해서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중요한 건 항문 초음파를 해서 꼭 치루 상태를 확인하고 괄약근 상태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이 얘기를 좀 강조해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치루는 수술하셔야 되고 빨리 수술하시는 게 중요하고, 더 진행되기 전에, 더 악화되기 전에, 복잡 치료가 되기 전에 수술하는 게 중요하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 세 번째는 경험 있는, 실력 있는 대장항문외과 전문 의사에게 수술을 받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를 조심스럽게 강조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엉덩이대장 이성근 원장님과 함께 다양한 항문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